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오늘은 또 지수가 크게 하락하면서 코스피가 이천사백 밑으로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전반적으로 뭐 대형주들 중에는 엘지 뭐 에너지솔루션이나 현차, 기아차 이런 것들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일단 좀 우울하긴 하지만 뭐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어제 이제 자기 자신을 속이는 매매, 반어법으로 하락을 기대했던 우리 또 씨에스윈드가 급등을 해서 일단 수익 실현을 하나 해서 그나마 일단 위안이 되는 하루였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구삼 퍼센트 예, 이렇게 하락 마감을 했고요. 투자자 동향 보면은 어제부터 계속 다시 개인들이 이제 며칠 반등에 여력이 좀 생겼는지 또 자신감이 생겼는지 개인 매수세가 좀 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은 또 매도세를 계속 또 증가시키는 그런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참 요즘 시장이 불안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대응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들고요. 일단 보유 종목 보면서 말씀드리면 오늘 뭐 매도를 하긴 했지만 일단 씨에스윈드가 오 점 육육 퍼센트나 오늘 급등을 했고요. 어, 장중 고점으로는 한 육, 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육 점 구 퍼센트가 예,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어제 이제 영상 제목에 이제 윤반꿀 그런 위주로 약간 이제 자기 자신을 속이는 매매, 올라라 올라라 하면 떨어지니까 떨어져라 떨어져라 썸네일에 썼더니 뭐 댓글을 <laughs> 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영상을 안 보시고 제가 어제 이렇게 떨어지라고 역시 기원을 했더니 오늘 이렇게 상승하는 네, 그런 모습에 기분 좋게 오늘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중에도 텔레그램에 씨에스윈드 폭락 기원했더니 역시 상승해서 이렇게 매매한 거는 텔레그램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최고점에 팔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장이 불안한 와중에 일단 현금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신재생 쪽은 유럽에서 신재생 에너지 비율을 이천삼십 년에 뭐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늘릴 계획이 있다, 고민 중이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니까 뭐 앞으로도 뭐 좋을 수 있고요. 다만 저는 이제 시장이 불안하니까 일단 큰 수익보다는 리스크를 관리하겠다, 잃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꾸 더 보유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이겨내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매매에 제가 사-, 보유하고 싶어서 그냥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방꿀, 네, 자, 자기 자신을 속이는 매매로 일단 수익 실현을 했고요. 그리고 신세계 I&C 이렇게 좀 불안한 장세 속에 삼 점 오칠 퍼센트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정말 이 공포의 하락세, 그래서 제가 낙폭 과대주는 못 참는다 하면서 매수를 했었는데 이렇게 하락했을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상승, 요 이제 수영장에서 나오죠. Stochastic slow 밑에 보조지표를 보면 역시 수영장 물에 빠지면 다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나와서 거의 이제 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수준까지 지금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일 혹은 모레 이렇게 하루 이틀 정도만 또 올라주면은 또 추가 매수한 물량 또 덜어내고 현금 더 늘어나면서 힘든 시장 속에서도 소소한 수익 계속 올리면서 좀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삼성 SDI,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투자 철회 영향인 건지 뭔지 모르겠으나 일 점 팔구 퍼센트 덩달아 이제 하락을 했고요. 다음으로 현차 그리고 기아가 오늘 많이 하락을 했어요. 오늘 텔레그램에 공유 드린 대로 배기가스 조작 혐의, 아, 요게 참 무섭거든요. 요게, 요게 예전에 꽤 오래전에 한번 또 이슈가 됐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폭스바겐으로 시작됐던 배기가스 조작 혐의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현대차 기아가 네, 수사가 들어갔다 라는 건데 백사십 명이 투입됐답니다. 그래서 뭐 이게 그냥 넘어갈 것 같진 않고, 네, 이게 영향이 어떨지 참 분위기 좋았는데요. 현대차 기아 찬물을 끼안, 끼얹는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좀 저도 우려가 됩니다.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수익 중이었으면 오늘 같은 뉴스 뜨면은 좀 물량을 덜어냈을 텐데, 예, 그렇지 못해서 일단 온몸으로 오늘 하락을 다 맞아버렸습니다. 예, 뭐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이미 예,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미 매 맞았는데 뭐 일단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코스닥 종목 보면, 네, 제가 나름 아끼는 종목, 사실 비중을 확대하고 싶었던 종목 브리지텍 역시 오 퍼센트 네, 상승해주면서 이 장중에는 사실은 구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브리지텍 가끔씩 이렇게 쏴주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오월 십팔일에도 한번 쏴줬었고 이십일 퍼센트 급등. 예전에도 보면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쏴줍니다. 예. 어, K뱅크 지분도 좀 갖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실적도 나오고 그리고 업종도 나쁘지 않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보유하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미코가 조금 말썽인데요. 미코도 사실은 지금 뭐 낙폭이 좀 과하기 때문에, 예, 혹시 내일 또 조정이 온다면, 네, 좀 씨에스윈드 매도한 것도 있으니까 미코 쪽으로 조금 비중을 좀 더 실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원익, 이엔에프 아쉽게 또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 계좌를 보면은 뭐 씨에스윈드 약간 약손익, 약수익, 약수익 본 거 있고요. 네, 이십칠만 원. 그리고 브리지텍이 이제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그러니까 사실은 요 지수가 어지럽더라도 이 개별 종목 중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게 나오면은 힘이 되거든요. 현금도 확보하고 어쨌든 소소하게 소고기 값도 벌고 그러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버텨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브리지텍 예, 수익권에 와 있고 한 번 정도만 더 오르면, 그리고 우량주 계좌로 넘어가주면 또 신세계 아이앤씨 어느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요거 아시다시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넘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공포를 이겨서 추가 매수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왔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오늘 하락했지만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지금 한 세 종목 정도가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들 또 차기 수익 실현 후보군으로 해가지고 일단 소소하게 수익 실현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 어려운 시장 버티고 버티고 수익 실현하고 배당받고 그렇게 정리를 해나가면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분기 한 번씩 계속 그 수익 인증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계속 분기 투자 결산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네, 이 분기는 어땠을지 내일 이제 유월 마지막 날이 지나면 또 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종목 계속 익절하고 배당 받다 보면은 수익이 누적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